가수 겸 배우 이승기의 국내 콘서트가 저조한 예매율을 보이고 있다. 국내에서는 이천십삼 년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 이후 십여 년 만에 여는 단독 콘서트다. 티켓 예매 사이트 티켓링크에 따르면 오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서울링크아트센터에서 열리는 이승기의 아시아 투어 콘서트는 현재까지 매진에 실패했다. 이천십삼 년 당시 만 오천 석 규모의 체조 경기장을 채웠던 것과 달리 이번 콘서트는 회차당 총 사백칠십칠 석에 불과하다. 그러나 현재까지 예매 상황은 사 일 공연은 사백오십팔 석, 오 일 공연은 사백육십사 석만 예매되었고 주말인 육 일과 칠 일 역시 각각 사백육십칠 석, 사백오십일 석만 예매되었다. 해당 콘서트의 예매는 이승기 공식 홈페이지 멤버십 회원의 경우 사월 오일부터, 일반인들의 경우 사월 육일부터 예매가 가능했다. 결국 예매 시작 이후 이 주가 흘렀지만 아직 회차당 사백칠십칠 명의 관객도 동원하지 못한 것이다. 이번 서울 콘서트의 경우 이승기는 신혼여행까지 미루며 공연 준비에 열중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콘서트를 향한 대중들의 관심은 시원치 않다. 일각에서는 이 같은 상황이 결혼 이후 불거진 처가 이슈로 인한 것이라 추측이 제기되고 있다. 이승기는 사월 칠일 배우 이다인과 결혼했다. 이다인의 계부인 이홍원은 이천십일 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 이천십사 년 가석방됐으며 지난 이천십육 년에도 별개의 주가 조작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이 씨는 일 심에서 징역 사 년에 벌금 이십오억 원을 선고받았지만 이 심에서는 무죄 판결을 받았으며 현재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는 중이다. 이를 두고 이승기의 결혼 소식을 향한 비판 여론이 들끓었고 최근 이승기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 아내가 부모님을 선택한 건 아니다. 대중이 잘못 알고 있을 때는 억울할 때가 있다며 이 씨의 혐의 일부가 오보라고 주장했다.